제6장 마음의 도리. 1. 만법의 근본. 천지의 근본이 마음이요, 태양의 근본이 마음이요, 인간이 일체 만법을 운영하고 행하는 것도 마음이 근본이다. 마음이야말로 선악을 초월해서 모든 것을 만드는 전지전능한 창조자이다. 이 우주의 근본도 인간 마음이요, 태양의 근본도 마음이요, 세상의 근본도 마음이다. 마음의 씨가 아니라면 어느 것 하나도 형성시키지 못했을 것이다. 고로 이 마음을 깨쳐 알 때에 삼세의 공허한 마음이 탁 터지게 된다. 그래서 과거도 알고 미래도 알 수 있는 것이다. 마음이 있음으로써 태양도 형성되었고 지구도 형성되었고 우리 몸도 형성되었다. 그렇게 만들어 놓고 지구 안에다 육신 안에다 마음으로 또 갖가지로 정원을 꾸며놓은 것이다. 그러기에 이 세상 이치가 그대로 팔만대장경이요 진리라 하는 것이다. 그러기에 변화무쌍한 현실 속에 영원한 참모습이 있다고 하는 것이다. 그러기에 생활을 떠나서는 진리를 찾아낼 수 없다고 하는 것이다. 사생의 모습, 자기 자신의 울고 웃는 생활 속에서 자기 자신이 실체로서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모든 것은 마음이라는 바탕 위에 세워져 있다. 마음이 없다고 하면 하나님도 부처님도 없고, 마음이 없다고 하면 기쁨도 슬픔도 행복도 불행도 없다. 천국도 지옥도 다 마음이 있은 뒤에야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있다, 부처님이 있다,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하는 것은 있느니 없느니 하기에 앞서 마음이 스스로 그러한 것들을 불러들인 결과이다. 문제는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마음이 무엇에 묶여 있느냐 하는 것을 알아 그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데 있다. 우주 삼라 대천세계에 마음이 두루하고 있으니 진수성찬이 마음에 있다. 천당도 지옥도 다 마음자리에 있다. 창조주다, 하나님이다, 신이다, 부처님이다, 보살이다 하는 이 모두가 다 마음 안에 갖춰져 있다. 마음이야말로 선악을 초월해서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전지전능한 창조주인 것이다. 마음으로부터 만 가지 법을 내놓을 수도 있고 드릴 수도 있다. 마음으로부터 만 가지 모습을 할 수도 있고 거둘 수도 있다. 또 마음으로부터 내가 만 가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만 가지 사람이 나 하나가 될 수도 있다. 삼천대천세계와 삼계가 마음의 근본의 하나로 통하였으니 일체가 공체요 공생, 공용, 공식하는 것이다. 마음은 수천 수만리 밖이라도 어디든 걸림없이 넘나들 수 있으니 우주 만물은 모두가 한 정원에 오손도손 모여 사는 것과 같다. 앞뒤 없는 피리소리가 우주 삼천대천세계에 두루하면서 요리를 하고 있다. 2. 마음의 정체.
마음은 채가 없어서 못 미치는 곳이 없다. 아무리 깊은 곳, 높은 곳이라도 못 갈 일이 없고 아무리 넓은 곳, 좁은 곳이라도 들어서지 못할 일이 없다. 은산 철벽이라도 뚫지 못해 못 간다고 할 일이 없다. 다른 혹성이라 해서 멀다 할 것도 없다. 그러기에 마음도리만 알면 무궁무진한 자재권이 절로 갖추어진다. 마음의 향기는 막을 수도 없고 더럽힐 수도 없다. 그것은 또 빛보다 빠르다. 그것이 도달하지 못하는 곳은 없다. 마음은 우주 전체를 감싸고도 남는다고 말할 수 있다. 마음은 무한대이다. 채가 없으므로 지붕도 없고 벽도 없으며 천지를 탐험해도 손색이 없다. 그런데 마음의 향기는 모든 생명이 자기의 근본으로 이미 다 갖추고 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이 도리를 알면 그대로 30 이상이 구족하고 32 응신으로서 1100억 화신으로 나툰다고 하신 것이다. 마음이란 눈에 보이는 세계든 보이지 않는 세계든 도달하지 못하는 곳이 없다. 또 지상의 일이든 천상의 일이든 하지 못하는 것이 없다. 마음의 향기는 모든 생명이 자기의 근본으로 다 갖추고 있지만 그것을 밝혀 쓰는 대장부와 그것을 모른 채 어둠 속을 헤매는 미혹한 사람이 있을 뿐이다. 저 태양은 굽은 구멍 속을 비출 수 없지만 인간의 마음은 아무리 깊은 물속이나 땅속 깊은 구멍 속이라도 비춰줄 수가 있고 둘 아니게 통신이 된다. 마음에는 길이 없고 문이 없고 구멍이 따로 없다. 마음에서 탁 트이려면 트이고 오므리려면 오므려지고 열려면 열리고 막으려면 막히고 그야말로 마음대로인 것이다. 이리 가도 문이요 저리 가도 문이고 이리 가도 길이요 저리 가도 길이니 그대로가 왕래요 그대로가 도량이요 그대로가 한자리인 것이다. 마음이란 죽는 것도 없고 사는 것도 없다. 불 속에 들어가도 뜨거운 게 없고 물 속에 들어가도 빠져 죽는 게 없다. 차고 더운 것이 없다. 마음이란 또 시공을 초월해서 본래로 있는 것이라 있다 없다 하는 의로는 중생들이 벌이는 소동일 뿐이다. 마음이란 어디든 갈 수 있다. 사방에 일체의 걸림이 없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그토록 위대한 것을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항상 가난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다. 마음은 본래 신령해서 오고감이 없이 오고 간다. 비유하자면 미국이라 할지라도 문지방 밖이요 저승이라 할지라도 문지방 너머이다. 그러나 말로 하자니 문 밖이라 할 뿐 안도 바깥도 없으니 그냥 이 자리가 바로 오고감이 없는 자리인 것이다. 세계뿐 아니라 태양계 이 우주가 동네 집이다. 마음은 언제나 충만하여 마치 허공중의 태양빛처럼 항상 비출 수 있고 마음은 언제나 여여하고 원만하여 안으로나 밖으로나 그 능력이 끝간데 없다. 그것은 어느 누구도 꺾지 못할 것이요 파괴시킬 수도 없다. 일체 신이 다 있다 하더라도 또는 부처님이 이 자리에 계신다 할지라도 내 마음의 근본은 파괴시킬 수 없다. 또 태양이 아무리 찬란하고 우주가 아무리 광대무변하다 할지라도 내 마음의 빛만은 못할 것이며 내 마음의 능력만은 못할 것이다.
눈 깜짝할 새에 혹성을 징검다리처럼 디디고 다닐 수 있고 눈 깜짝할 사이에 우주 전체를 알 수 있는 게 마음이다. 그러기에 광대무변하다는 말이 오히려 군더더기인 셈이다. 한 발짝 떼어놓는 것이 바로 다른 별나라에 갈 수 있는 한 발짝이 될 수 있다. 마음은 빛보다 더 빠르다. 마음의 촛불은 아무리 뇌상병력이 치고 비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는다. 마음의 촛불, 마음의 향, 마음의 염주, 마음의 손이 제일이다. 마음은 허공이다. 그러나 도리를 안다면 허공이라는 소리마저도 걸림이다. 마음에는 벽도 없고 천정도 없어서 서로 합치면 그대로 하나가 된다. 만약 어떤 두 사람이 한마음이 되어 종일 이야기를 한다면 거기엔 너와 나가 없어 둘이 하나가 된 것인데 더 깊이 들어간다면 그 하나마저도 없게 된다. 마음에는 구멍이 없어도 구멍이 나 있다. 반면 구멍이 났어도 구멍이 안 난 것이기도 하다. 마음은 하나라고 할 것이나 마음 내는 것은 수억 아니 이 우주 삼천대천세계에 꽉 찰 만큼 많다고 할 수 있다. 그러기에 내가 어느 누구라도 될 수 있고 어느 누구도 내가 될 수 있다. 뱀도 내가 될 수 있고 개구리도 내가 될 수 있고 새도 내가 될 수 있고 대통령도 내가 될 수 있다. 마음도리란 스스로 물이 흐르듯 어디에고 손색 없이 상응하는 것이니 시대 상황에 따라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도리나 우주적으로나 차별이 없다. 얕은 데서도 똑같고 높은 데서도 똑같고 아주 적은 데서도 똑같고 많은 데서도 똑같고 없는 데서도 똑같고 있는 데서도 똑같아질 때 아주 다양하면서도 평등하다고 할 수 있다. 마음은 색채도 없고 형체도 없고 위치도 없고 시작과 끝도 없다. 마음은 이런 것이다, 저런 것이다 라고 말할 수도 없고 안에 있다, 밖에 있다 라고도 말할 수 없다. 마음은 분리될 수 없고 어디에 흡수되거나 파괴될 수도 없다. 시간도 초월하고 공간도 초월하고 모든 것을 초월한다. 3. 마음의 묘용. 마음 근본의 자가발전소는 원자력 발전소라 할 수 있다. 아니 태양보다 더한 빛으로 충만해 있다고 할 수 있다. 용도에 따라서 무한으로 쓸 수 있다. 빛으로 쓰려면 빛으로 나가고 능력으로 쓰려면 능력으로 나간다. 안팎으로 여여하게 해나갈 수 있는 능력이 충만해 있다. 누구에게나 그런 원력이 주어져 있으니 이것은 부처님 법이기 이전에 우리의 법이기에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각자 마음의 능력이라는 것은 이 세상을 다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보배이다. 스스로 마음을 개발해서 자기가 개합함으로써 무한 능력이 있음을 안다면 일체의 사생을 보살로 화하게 할 수도 있고 나는 미사일도 떨어뜨릴 수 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마음의 능력을 믿지 못하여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우왕좌왕하거나 회의감에 빠지곤 한다. 마음 하나로 우주를 조절하고 세상을 조절하고 세계 평화, 남북 통일, 당면한 수많은 문제들을 조절할 수 있다. 정치가나 과학자들에게 마음의 등불을 켜주어 나라의 문제들, 인류의 문제들이 아주 이익되게 돌아가도록 조절할 수도 있고 새로운 역사를 엮어 나가게 할 수도 있다. 대자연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지구의 수명, 인류의 장래도 마음으로 좌우할 수 있다. 우주 법계가 모두 한마음인 때문이다. 깊고 간절한 마음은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다. 그것이야말로 참된 에너지이다. 진화를 낳고 세상을 개선케 할 에너지이다. 그러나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에너지를 활용하지 못하고 그러기에 현실로 발로가 되질 않아 실감하지 못하는 것이다. 마음은 자력, 광력, 전기력, 통신력을 다 갖추고 있다. 무한의 능력을 가졌기에 자력으로 끌어오기도 하고 통신력으로 통하기도 하고 자제롭게 주고받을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를 내세움이 없는 가운데 아주 역력하게 당당하게 두루 할 수 있는 것이다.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하느니 못하느니에도 끄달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대로 내 근본에서 빛보다 더 빠른 종합된 에너지가 나와서 법계에 두루 통하고 있음을 알면 된다. 그냥 컴퓨터에 키보드 누르듯이 자유롭게 하면 되는 것이다. 누구든지 자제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 따라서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우주 삼천대천세계를 다 볼 수 있고 상대의 속을 알 수 있고 오고 가는 도리를 알 수 있다. 그리고 나아가 만 가지로 나투며 조절할 수가 있다. 4대로 뭉쳤기 때문에 광력, 전력, 자력, 통신력의 재료를 다 갖추었고 따라서 오신통도 갖고 있다. 레이더망이 위에 있고 그 기둥 밑에 컴퓨터, 천체망원경, 천체무전통신기, 탐지기, 팩시밀리가 붙어있다. 기둥은 움직이지 않은 채 능력만 지니고 있고 나머지는 돌아간다. 각각 누진통, 숙명통, 천안통, 천이통, 타심통, 신족통을 이름이다. 돌아가는 까닭은 4대가 받치고 있기 때문이다. 일체의 모든 것은 지수화풍으로 되지 않은 게 없다. 4대가 뭉쳐 있음으로써 2차적으로 전력, 자력, 통신력, 광력이 대두된다. 움직이는 이치가 마치 사장의 지시에 따라 직원들이 움직이며 물건을 만들고 사업을 운영해 가는 것과 같다. 마음을 내면 자동적으로 현실화될 수 있도록 재료를 갖추고 있는 것이다. 에너지와 질량이 둘이 아니기에 우리는 천차만별로 되어 있는 법을 그대로 응용할 수 있는 능력, 원심력을 갖고 있다. 우리는 오관을 통해 연방 들이고 내고 내고 들이면서 세상 살림살이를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끼는데 그렇게 하는 순간 즉각적으로 인식을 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작용을 종합해서 가진 것이 인간이거늘 어찌 실상을 바라보지 못할 것인가.
중생은 중생이로되 빛이 있다면 남도 충전시킬 수 있고 자신도 언제 어느 때나 용량에 따라 충전해서 쓸 수 있다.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을 누구나 다 지니고 있다. 물 한 바가지 퍼 올리면 고작 한 바가지의 물일 뿐이다. 그러나 바다로 뛰어들어 보라. 전체가 물이니 그 힘이 가히 얼마이겠는가. 내 마음 내 마음으로 나누는 좁은 소견을 버리고 한마음 속으로 뛰어들라. 내 마음이 그대로 한마음이니 그 능력이 광대무변하다. 고로 만일 어디가 아프다 하면 전체가 합쳐져서 의사가 되어줄 것이다. 어느 것 하나 이심전심으로 말 안 듣고 말 안 하는 게 없다. 그러기에 우리가 부처님을 상징으로 모시고 한자리에 앉았을 때 모두 부처님에게로 합쳐지기도 하고 부처님이 내게로 합쳐지기도 한다. 또 모셔놓은 영가의 위패를 내 마음에서 둘 아니게 한마음으로 돌린다면 영단을 치워버릴 수도 있고 목신, 지신을 둘 아닌 마음에다 넘는다면 나무를 자르거나 산을 헐어내도 아무 일이 없게 된다. 이러한 도리는 예를 들어 기계에도 통하니 내 마음을 기계로 합쳐주면 나도 기계가 될 것이고 기계를 내 마음으로 한데 합쳐 둘 아니라고 볼 때는 둘이 아닌 까닭에 무난히 작업이 잘 될 것이다. 우주 정거장을 세운다, 미사일을 띄운다 할 때에 물질이 그렇게 움직인 게 아니라 마음이 거기에 종합했기에 가능한 것이다. 새가 나는 것도 마음이 있기에 난다. 꽃도 마음이 있기에 피고 바람도 마음이 있기에 솔솔 분다. 일체 만물의 근원을 알면 마음으로 상응하고 감응할 수 있다. 고로 이 천지가 다 손안에 들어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죽은 사람 산 사람 유생 무생이 둘이 아니고 풀 한 포기에도 불성이 있으니 이를 응용하기에 따라서는 하나가 많이 될 수 있고 많이 하나가 될 수도 있다. 그러므로 500이 1천을 당적하고 5만이 10만을 상대할 수 있는 이치가 있다. 마음의 손자병법인 것이다. 기적이란 없다. 모든 중생이 본래로 전지전능한 능력을 다 갖추고 있다. 몰라서 못하고 몰라서 못 쓸 뿐이지 기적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병이 고쳐지고 안 되던 일이 좀 이루어졌다 해서 능력을 받았다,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지 말라. 좁은 소견에 불과하다. 기적은 없다. 모든 생명에게는 완전성이 있으므로 오히려 기적이 당연한 것이요, 유한하게 산다는 것이 오히려 기이한 것이다. 기적은 없다. 오히려 자유자재하지 못하는 중생이 대다수이기에 기적이 특별하게 보일 뿐인 것이다. 꽃이 피어 아름다우니 기적이요, 새가 지저귀니 기적이다. 전체 생명들을 다 합쳐서 꽃꽂이를 해놓는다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꽃꽂이를 할 때 이 꽃 저 꽃을 마음대로 골라 꽂듯이 천차만별로 되어 있는 마음의 꽃들을 한데 모아 한번 꽃꽂이를 해보자.